강원자치도가 출자 출연기관인 중도개발공사 지제이씨의 파산을 막기 위해 출자 동의안을 도의회에 제출했습니다. 삼백억 원에 달하는 규모인데 격론 끝에 도의회 상임위를 통과했습니다. 김희곤 기자가 보도합니다.
강원자치도가 중도개발공사에 이백구십오억 원을 지급하겠다며 도의회에 동의안을 제출했습니다. 도의회 경제산업위원회는 진통 끝에 동의안을 가결했습니다.
원안과 같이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자금위기 속 지제이씨가 연말까지 파산을 피하려면 최소 이백구십오억 원이 필요합니다. 이에 강원자치도는 도의회 지제이씨 설립 이래 사상 처음으로 현금 출자 동의를 요청한 겁니다.
이거를 지금 상황에서 어, 갚을 수밖에 없느냐는 구조는 첫 번째, 토지의 공매 처리가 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거로 인해 갖고 여기서 뭐 구체적으로 말씀 못 드리겠지만은 어, 어떤 뭐 외국 기업과의 어, 협약을 맺은 게 있습니다. 예, 예, 파산을 막아야 되는 그런 의무 조항도 있고.
하지만 근본적인 대책 없이 밑빠진 독에 물붓기식 아니냐는 의원들의 질타가 이어졌습니다.
어차피 너네 돈 빌렸으니까 이거 안, 안 빌려주면은 어 이것도 지금 안 돼. 어 너네 돈 갚아주기 위해서 이백구십억 출자 동의해줘야 돼. 이렇게 던지지 마시고, 예, 던지지 마시고 좀 의회와 소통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지난 이천이십이 년 도가 지제이씨 대신 갚아준 보증 채무 이천오십억 원도 사실상 갚을 수 없는 상황.
이천오십억에 대해서도 계속 이야기가 바뀌고 있어요. 지사님 의원님들 앞에서 뭐라 그랬습니까? 이천오십억 반드시 다 백 자신 있게 장담한다, 회수한다. 약속했어요.
심의에 앞서 비공개 회의를 한 상임위 도의원들은 파산을 피하기 위한 다른 방안이 없다며 울며 겨자 먹기로 출자 동의안을 통과시켰습니다.
정말 우, 울며 겨자 먹기의 대표적인 사안이 아닌가 싶어요.
의원님, 그 의원님, 예.
의회에 대해서 전혀 선택권이 없는 부분인 상황에서 저희가 여러모로 이 방법을 고민하고 저 방법을 고민한들.
특히 이백구십오억 원은 그야말로 빙산의 일각일 뿐 더 큰 문제들이 기다리고 있다는 경고도 나왔습니다. 한편 상임위를 통과한 이번 출자 동의안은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심의를 거쳐 다음 달 십삼 일 본회의에서 확정됩니다. G1News 김희곤입니다.